안녕하세요. Taehabrick입니다. 오늘은 레고 칠육이칠칠을 조립하고 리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손가락으로 뜯지 않고 칼로 아랫부분만 자르겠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조립 마지막 단계인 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를 뜯으니 세 개의 봉지와 설명서 하나가 나오네요. 그럼 빨리 봉지를 뜯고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이 간단하니 그냥 다 펼쳐놓은 채 조립을 해볼게요. 먼저 워머신 미니 피규어입니다. 이전의 워머신 미니 피규어와 조금 다른 느낌이라 특별해서 좋네요. 특히 다리 프린팅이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펼쳐놓으니 헬멧 앞부분을 못 찾겠네요. 다음 거 조립하면서 보이면 끼우겠습니다. 그새 찾았습니다. 한쪽에 챙겨놓고 좀 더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리액터가 가장 인상적이네요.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 이제 헬멧도 씌울게요. 계속 조립을 하겠습니다. 워머신 크기가 생각보다 작아요. 베놈 맥로봇에 비하면 많이 작은 느낌입니다. 다리를 껴주었습니다. 역시 그다지 감흥이 오지는 않습니다. 그럼 바로 팔을 만들겠습니다. 만들던 워머신은 잠시 오른쪽에 미루어 둘게요. 여기서 잠깐 안내를 드리면 조립과 리뷰가 모두 끝난 후 워머신을 제품 상자와 합체하여 전시를 시도해볼 예정입니다.
다 만들었습니다. 무언가 좀 아쉽지 않나요? 상체는 괜찮은데 하체가 솔직히 그다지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려 했는데 얘가 사진빨을 잘 봤네요. 사진이 이렇게 늠름하게 나오니 추천하고 싶어지네요. 단점을 보여드리려고 찍은 건데 이래도 잘 나오고 영상 마지막에는 각을 잡고 찍었는데 전시용으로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박스 사진 대신 제품을 밀어넣어 전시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상자에 칼집을 내어 모양에 맞게 오려야 해요. 모양대로 잘라보겠습니다. 잘라낸 곳 위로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잘라내지는 않았습니다. 잘라낸 곳에 제품을 밀어 넣어 봅니다. 그럭저럭 좀 크기는 맞아 보입니다. 여기는 나중에 좀 붙여야겠어요. 그리고 잠시 쓰레기를 좀 치우겠습니다. 깨끗하게 정리가 되었으니 바로 다시 결합해 보겠습니다. 사실 결과를 전 알고 있지요. 상자 뒤를 좀 잘라내겠습니다. 뒤에가 뚫렸으니 좀 더 쉽게 되겠죠.
아무리 해도 안됩니다. 포기. 될 듯 될 듯 하는데 도저히 못하겠네요. 성공하면 멋진 전시가 가능할 것 같은데 혹시 저와 같은 시도를 해서 성공하시는 분 계시다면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